윈도우 설치할 때 무한 재부팅 오류 해결법. 윈도우를 설치 중입니다. 예기치 않은 오류로 다시 시작을 요청합니다. 확인을 누르고 다시 시작을 해도 동일한 에러창이 무한 반복됩니다. Shift 키 누른 상태에서 F 십 키를 누르세요. 레지스트리 편집기를 실행하세요. 화면에 보이는 경로를 찾아가세요. 우측창에 Setup 항목의 값을 삼으로 변경하세요. 확인을 누르세요. 프로그램을 닫으세요. 에러창에 확인을 누르세요. 다시 시작됩니다. 에러 없이 계속 설치가 됩니다. 이제 윈도우 설치를 계속할 수 있습니다. 이후 설치는 생략하겠습니다.